시도 때도 없이 밀려오는 불안감과 덜컥 찾아오는 막연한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있진 않으셨나요? 어쩌면 이런 감정들이 나의 하루를 완전히 흔들어 놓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의 마음속에 일렁이는 불안과 두려움, 이라는 폭풍을 잠재우는 방법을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몸에는 힘을 빼고 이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에는 그 힘을 빼고 이완하는 방법을 우리는 사실 그렇게 관심을 잘 기울이지 않고 살아온 듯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배울 수 있는 어떤 교육 과정도 있지 않았던 듯 하고요. 안녕하세요. 엠씨 울림입니다. 오늘은 지난 알아차림 두 개 영상에 이어서요. 조금 더 쉽게 불안과 두려움이 폭풍에 휩쓸리듯이 휘몰아치는 상황에서 조금 더 단단히 휩쓸리지 않고 설 수 있는 그 두 가지 특별한 알아차림 스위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알아차림 스위치는 내면의 안전지대 만들기입니다. 이 기법은 엔엘피와 최면치료의 핵심 기법이기도 한데요. 나만의 가장 안전한 공간을 상상함으로써 내면의 무의식적 긴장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몸은 안전하다고 느낄 때만 내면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알아차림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호흡입니다. 이 심호흡은 너무나도 기본적이고 그렇지만 아주 아주 강력한 알아차림의 준비이기 때문에 많은 영상에서도 소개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색다른 방법이면서 좀 즐거운 상상을 할 수 있는 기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면의 안전지대 만들기이죠. 이 기법은 나만의 안전한 공간을 먼저 만들고 그 안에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모든 것들을 안심하고 알아차릴 수 있게 도와주는 준비 과정입니다. 이 안전지대는 외부의 어떤 불안이나 위협으로부터도 안전한 나를 체험하게 해줍니다. 내면의 안전지대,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눈을 감고 떠올려 보시겠어요? 나에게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안전한 공간은 여러분들이 이미 가보았던 산책길이나 숲속, 따뜻한 방, 파도 소리가 들리는 해변과 같은 현실의 장소일 수도 있고요. 우주 공간이나 판타지 같은 현실이 아닌 상상 속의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전지대는 현실이든 아니든 간에 내가 그 공간을 상상할 때 가장 안전하고 보호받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 어떤 모습이든 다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상상을 할 때는요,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이 다섯 가지 오감을 사용해서요, 가능한 생생하게 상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나만의 안전한 공간을 떠올려 보시겠어요? 그 공간은 밝은가요? 어두운가요? 실내일까요? 아니면 밖일까요? 그곳의 공기는 어떨까요? 피부에 와닿는 온도는 어떤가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여기서 팁은 그 공간에 머물면서 나는 여기에서 안전하다. 어떤 감정도 나를 해칠 수 없다. 나는 완전하게 보호받는다. 라고 의도하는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아주 아름다운 숲속 한가운데에 투명하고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동그란 귀여운 돔이 있고요. 그 돔 안에는 아주 안락하고 잘 꾸며진 방이 있습니다. 저는 그 방에 아주 푹신하고 아늑한 침대에 누워서 아주 편안한 표정으로 창밖의 숲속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심상화했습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로 이미지나 영상을 만들기 쉽기 때문에요. 나만의 안전지대를 만들어 놓고 에이아이 이미지를 보면서 심상화를 활용해 보면 더욱 생생하게 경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믿는 신앙적 존재를 심상화해서 안전지대를 만들어봐도 좋습니다. 저는 정말 갑작스러운 두려움이나 불안감이 몰려올 때는 가끔 수호천사나 나를 수호하는 용, 요정, 종교적 존재를 심상화해서요, 안전한 보호막 밖으로 나를 수호하는 존재들을 배치하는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상상은 자유이니까요. 내면의 안전지대 만들기 방법은요, 하루의 고된 일과를 마치고 마음을 좀 정리하고 싶을 때나 막연한 두려움이 몰려와서 불안할 때, 그때 활용해 보면 좋습니다. 평상시에는 루틴으로 심상화하면서 마음이 요동칠 때 자동적으로 떠올려 보면서 이 불안이 중화될 수 있도록 습관화해 보면 더욱 좋겠죠. 그렇지만 이 방법은 알아차림을 하기 위한 하나의 징검다리의 목적이지 안전지대가 있어야만 불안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의존성으로 가지 않도록 내면의 안전한 자원을 개발하는 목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알아차림 스위치는 무의식과 대화하기입니다. 이 방법은 융심리학의 능동적 상상이라는 것에 뿌리를 둡니다. 능동적 상상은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나 상징에 의식적으로 말을 걸고 대화하면서 그 의미를 탐구하는 방법입니다. 무의식은 주로 상징을 통해 말하기 때문에 그 무의식 속의 내면과 직접 소통하는 연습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의 셀프 토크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셀프 토크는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마음속의 문제를 소리내서 말함으로써 자존감을 높이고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내면의 혼란을 정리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무의식은 논리적인 언어가 아닌 이미지와 상징의 언어로 말합니다. 그래서 이 기법은 의식의 영역에서는 알 수 없었던 무의식의 목소리와 진짜 내면의 의도를 처음으로 알아차리고 그 존재를 인정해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방법은 나를 괴롭히는 감정의 진짜 뿌리를 찾아내고 그 무의식의 지혜를 의식적으로 끌어올려주는 힘을 길러줍니다. 이 방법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무의식과 연결되는 길을 상상합니다. 길을 직접 상상하셔도 좋고요. 어떤 터널을 심상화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그냥 연결된다라고 의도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말하거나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나는 무의식 속에 있는 지혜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감정이 무엇인가요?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라고 의도하는 거죠. 그리고 마음속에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라도 또는 동물일 수도 있고요. 색깔일 수도 있고요. 그 어떤 것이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때 살짝살짝 스쳐 지나가는 다양한 느낌이나 생각이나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느껴지는지는 사람마다 너무너무 다릅니다. 많은 영상에서는 다양한 시각적 심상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각적인 심상으로 잘 떠올려지는 사람은 좀 시각 감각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인데요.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의외로 시각적인 감각을 잘 떠올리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 시각적으로 떠올려지지 않더라도요. 어떤 느낌으로 무언가 느껴진다라는 것만으로도요. 충분히 내면과 잘 연결된 것입니다. 그러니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머릿속에서 순간 판단하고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 지워버리는 거, 그 부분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어떤 장면이나 느낌들이 올라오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허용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질문해 봅니다. 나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나요? 라고 질문해 봐도 좋고요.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른다라면 그것에 이름을 붙여봐도 좋습니다. 자책 덩어리야, 너는 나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라고 물어본 뒤에 그저 기다려봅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그냥 내면의 무언가가 올라오기를 그냥 기다리는 거죠. 떠오를 수도 있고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 결과 자체도 받아들입니다. 무언가 떠오르게 된다면은요. 그 답을 그저 듣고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이 부분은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와 같은 판단 없이 내면의 마음속에 그 떠오름을 그냥 온전히 인정해 줍니다. 알아차림은 판단하거나 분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관찰할 수 있듯이요. 오롯이 허용했을 때 조금 더 그 내면과 적극적인 소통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무의식의 지혜와 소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아무리 생각해도 원인을 알 수 없는 감정이나 행동이 반복될 때 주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너무 강한 감정의 동요가 있으면 그 감정과 연합된 에고의 생각이 내면의 지혜의 소리인 것처럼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좀 고요하고 편안한 상태, 이 명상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에서 무의식과 대화하기를 시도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네, 오늘도 두 가지 새로운 알아차림 방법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먼저 내면의 안전지대의 내적 자원을 만들어서 감정이 동요될 때 안전지대를 통해 마음의 긴장을 이완시키고 알아차림 상태를 활성화하는 법, 무의식과 대화하는 연습을 통해서 감정의 진짜 뿌리를 알아차려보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요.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는 총 여덟 가지 알아차림 방법을 세 편의 영상에 걸쳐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기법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알아차림으로 살아가는 하루 일과의 가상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영상이 다소 길어서 별도의 영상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이 여덟 가지 기법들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녹아들어가 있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알아차림의 하루 일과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 구독, 댓글, 주변에 도움될 분들에게 영상 공유로 함께 해주시면 제가 이 길을 가는데 더욱더 큰 힘이 됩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입니다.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